안녕하세요 여러분. 난 민주야. <laughs> 정말 갑작스럽겠지만 반말 모드로 오늘은 캘린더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캘린더를 그려볼게. 벌써 11월 달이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11월 캘린더를 그려볼게요. 10월 달 캘린더 잘 쓰고 있어? <laughs> 반말이 왜 이렇게 어색할까? 자, 그럼 편하게 말을 해볼게. 오늘은 특별하게 배경을 칠해보겠어. 혹시 주말에 심심하다면 나처럼 캘린더를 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리는 동안 생각이 없어져서 좋은 것 같아요. 벌써 엄청 추워졌지? 난 요즘 뽀글이 없이 밖에 나가지 않아. 집에서는 얇은 뽀글이를 입고 밖에선 아주 두꺼운 뽀글이를 입으면서 지내고 있어. 따뜻하게 입고 다니지? 그래서 역시 자, 이제 멀티 집중을 해보겠어. 11월. 오늘은 어떻게 그려볼까? 11월 하면 이제 슬슬 추워졌으니까 난 겨울 간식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겨울 간식을 그려볼까 해. 원래 어떻게 그리더라? <laughs> 벌써 몇 번 그렸는데 오늘은 어떤 모양으로 그리지? 조금 더 귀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 색으로? 전혀 11월 같지 않아. 11월 같다의 기준을 잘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11월 같지 않나? 가을에 이런 컬러의 립을 많이 발랐던 것 같아. MLBB. 이게 가장 넓은 브러쉬인 거겠지? 오케이, 빼빼로 같다. 사실 난 지금 배가 고파. 오늘 아직 한 끼도 못 먹었거든? 11월 어디 됐으면 좋을까? 써볼게. 귀엽다. 마음에 들었어. 11월은 November. 아니면 댓글로 알려줘. <laughs> 11월은 생각보다 공휴일이 없네, 세상에. 근데 10월 달에 좀 많이 쉰 느낌이긴 했어, 그지? 여기에 날짜를 써볼게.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조금 귀여운 것 같은데 귀여운 것 같으니까 넘어가자. 1, 2, 3.
후딱 쓰고 끝낼게. 근데 이거 내가 그리면 써? 쓰는 거 맞지? 예쁘게 써줘. 열심히 그린 거니까 잘 쓰면 좋겠다. 7. 오케이, 숫자 끝! 숫자 끝났어. 자, 이제 여기에 내가 좋아하는 겨울 간식을 그리겠어. 나는 겨울 간식 중에 붕어빵을 그렇게 좋아해. 얼마 전에 길 가는데 벌써 붕어빵이 보이는 거야. 너무 반가웠어. 사 먹고 싶었는데 아직은 알이 사라졌잖아. 언제 사라졌지? 알이 <laughs> 사라질 뻔했어. 노벰브. 무슨 말 하고 있었지? 맞아, 난 붕어빵을 굉장히 좋아해. 그래서 얼마 전에 붕어빵을 봤는데 밖에서 사 먹지는 못했고 그날부터 너무 생각이 나서 집에 와서 돌려 먹었어. 에어프라이기에. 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는 붕어빵 중에도 맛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옛날에 내가 얘기한 적이 있을 텐데 붕어빵 나올 때까지 산책하기 이런 거 했었거든요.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 그려볼게. 붕어빵. 아, 들익었다. 이 색이 아닌 것 같다. 색이 좀 마음엔 안 드는데 한번 그려볼게. 생각보다 귀여울 수도 있으니까. 귀여워. 붕어빵 2마리. 한 번 먹으면 솔직히 3마리는 먹는다. 그지? 팥이 좋아? 슈크림이 좋아? 사실 난 둘 다 좋아. 근데 보통 이렇게 먹으면 팥 2개, 슈크림 하나 이렇게 먹어. 한 개만 먹을 순 없어. 눈, 눈, 붕어빵. 근데 얼마 전에 초코를 먹어봤거든? 그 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는 붕어빵? 그거 진짜 맛있어. 내가 나중에 알려줄게. 오케이. 붕어빵 2마리 완료. 난 사실 어릴 때는 붕어빵보다 호빵을 더 좋아했어. 호빵을 그려보자. 학교 앞에 편의점에 항상 피자 호빵이랑 팥 호빵을 팔았거든? 그래서 항상 하교하는 길에 하나씩 사 먹었던 것 같아. 맨날 고민하다가 번갈아 가면서 사 먹었어. 격주로. 아니다. 호빵을 그리려고 했는데 방금 귤이 스쳐 지나갔어. 집에 얼마 전부터 귤이 있더라고. 엄마가 벌써 사다 주셨는데 난 귤을 또 그렇게 좋아해. 귤은 뭐 진짜 한도 끝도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달달해. 달고 맛있는 귤. 헉, 이거 보니까 제주도 가고 싶다. 제주도 갔다 왔을 때 진짜 좋았거든. 한 번 더 가고 싶다. 얘네도 눈을 그려줄까? 약간 호박같이 생기긴 했는데 귀엽지? 코코아를 또 하나 그려줘야지. 겨울엔 또 코코아지. 나는 어릴 때부터 코코아를 굉장히 좋아했어.
흰색. 그리고 난 여전히 초콜릿을 좋아해. 내가 얼마 전에 진짜 맛있는 초콜릿을 발견했거든? 청담역 쪽에 파는 초콜릿인데 진짜 맛있었어. 그거를 난 단 거엔 단 걸 먹어야 한다는 주의여서 코코아랑 초콜릿을 같이 먹었거든? 정말 너무 행복하더라. 그래서 여긴 초콜릿을 그릴 거야. 되게 작게 생긴 초콜릿이거든? 근데 그게 너무 맛있더라고. 근데 너무 작아서 아쉬웠어. 초콜릿 같지? <laughs> 난 여전히 솔티 캐러멜 초콜릿을 가장 좋아해. 뭔가 달달하고 짭짤한 게 정말 맛있는 것 같아. 그리고 얼마 전에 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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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애 간식 치즈볼을 정말 오랜만에 먹었어. 역시 치즈볼은 치즈볼이야. 자주는 못 먹지만 초콜릿을 견줄만해. 그리고 그저께 따뜻한 녹차 마시면서 영화를 봤어. 영화 제목이 비포 선라이즈. 그게 시리즈더라고. 옛날부터 재밌다고 했었어가지고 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봤어. 난 원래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계획하고 움직이는 스타일인데 그렇게 막 즉흥적인 걸 싫어하진 않아. 거기서 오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붕어빵을 보니까 배가 굉장히 고파. 무튼 좋은 것 같아. 어때? 괜찮지? 짜잔! 11월 캘린더 끝! 열심히 그려봤는데 어때? <laughs> 나 혼자 떠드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걸 다 넣어봤어. 붕어빵이랑 귤이랑 코코아랑 초콜릿까지. 11월에도 부쩍 추워졌지만 행복하고 마음만은 따뜻하게 그렇게 잘 지내보자. 쉬는 날이 없지만 토요일날 음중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면서 잘 지내보자. 오늘도 고마워. 안녕.